아멘. 요한복음 삼 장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우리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천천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아 죄송합니다. 삼 장에 삼 장. 삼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시작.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바람이 임의로 불매 네가 그 소리는 들어도 쏘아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아멘. 아, 예수님께서는 음, 진리의 빛이십니다. 아, 밤중에 찾아온 이 니고데모에게 예수님께서 이 거듭남의 길을 아, 발견할 수 있도록 빛이 되어 주셨습니다. 어, 니고데모에게 가르쳐 주신 거듭남의 길, 그것은 무엇일까요? 어, 니고데모는 음, 예수님께서 어, 하나님이 보내신 랍비, 선생이란 뜻이죠. 랍비인 것과 또 예수님이 어, 그들에게 보이신 이 표적이 신적인 것이라는 것을 그렇게 인정했지만 어, 사람들의 시선도 두려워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밤중에 찾아왔죠. 그래서 이 니고데모를 예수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나 주십니다.
어, 니고데모가 바리새인이고 또 산헤드린의 어, 그 공의회 회원이어서가 아니라 또 온전한 믿음이 있어서가 아니라 아, 예수님을 이 니고데모가 더 알기 원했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 니고데모를 만나 주신 거예요. 우리가 주님께로 아, 가까이 가기를 소망하고 또 주님을 찾고 두드리고 주님을 만나기 원한다면 주님은 친히 우리와 만나 주시는 분이신 걸 믿습니다. 어, 사람들의 시선 두려워했지만 예수님은, 아, 니고데모는 그랬지만 예수님은 자신을 찾아오는 니고데모에게 이제 거듭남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어떻게 모태에 다시 들어갈 수 있느냐라는 니고데모의 질문에 예수님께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하는 것을 가르쳐 주셨어요. 자, 오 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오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되어 있죠. 자, 구약에서 물로 씻는다는 것은 이제 회개를 통해서 정결하게 하는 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에스겔서 삼십육 장 이십오 절 말씀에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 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정결하게 되는 것이죠. 혈통과 율법에 따른 외적 행위를 중요시 여기는 그 전통에 익숙했던 이 니고데모에게 예수님은 회개를 통한, 회개를 통한 정결과 성령으로만 오직 거듭남이 가능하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거듭남이라는 것은 성령의 도우심 안에서 진정으로 죄를 회개할 때 이루어지는 것이다 라는 말이죠. 어, 다시 말해서 여러분, 어떠한 사람이 어, 뭐 기독교의 배경에서 자라, 자랐는, 자랐는지 혹은 뭐 여러 가지 교회 활동에 열심히 참여했는지 이런 것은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성령의 도움으로 진정한 회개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것이 거듭남의 길이다. 자, 회개. 정말 중요한 거죠. 회개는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뗄래야 뗄 수 없는 게, 뗄래야 뗄 수 없는 용어입니다. 우리가 하지만 회개를 이야기하지만 정말 이 회개가 삶으로 연결되지 못하는 경우가 허다하죠. 그 이유는 회개에 대해서 우리가 그릇, 그릇된, 잘못된 이해 때문입니다.
회개를 바르게 이해하고 우리가 바르게 깨달아야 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 회개라는 것과 자복이라는 것에 대한 차이를 우리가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회개와 자복하다. 자복하다는 먼저 자복하다라는 것은 헬라어로 엑소몰로기오라는 그런 단어를 쓰는데 뜻은 고백하다 이런 뜻이에요. 고백하다. 제가 이러한 잘못을 범했습니다. 아, 이렇게 고백하는 거죠. 둘째는 자복하다의 둘째 뜻은 동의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저를 향해 지적한 잘못들을 제가 인정합니다. 이렇게 동의하는 거예요. 또 세 번째는 약속하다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앞으로는 내가 제가 잘못을 범치 않고 바르게 살겠습니다. 약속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 세 가지 다 공통점은 다 그냥 입으로 말로 하는 거예요. 말로 하는 거. 그게 자복하다가 가지고 있는 뜻입니다. 근데 회개하다라는 것. 회개하다라는 것은 헬라어로 메타노에라, 노에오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것은 아예, 아예 돌아서거나 아예 길을 바꾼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동쪽으로 가던 사람이 자신의 방향을 틀렸음을 아는 즉시 백팔십 도 돌려서 바꾸고 가는 것. 움켜져, 움켜쥐고 있던 것을 놓아버리는 것. 그게 여러분 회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철저하게 회개라는 말은 철저하게 행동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자, 자복이 회개일 수는 있지만 그 자체가 회개는 아닙니다. 자복이 행동으로 드러나는 것이 회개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의 회개는 여러분 대부분의 경우에 자복으로 끝나버리지, 나의 잘못을 지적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동의하고, 그렇습니다. 동의하고 내가 또 그 잘못을 고백하고 또 내가 그렇게 바른 삶을 살겠다고 약속하는 것, 정말 대단한 거죠. 대단한 결단이고 대단한, 대단히 잘하는 것이지만 그것이 삶으로 드러나지 않는다면 우리가 회개까지 이어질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중요한 것은 회개로 자복이 이어져야 된다. 삶으로 드러나는 것으로 이어져야 된다. 그래서 자복이 여러분 점이라면 회개는 선인 거예요. 선. 점이 모여서 선이 되는 거죠. 자신이 잘못한 것을 깨닫는 즉시 하나님께 자복할 수가 있지만 그것은 하나의 점일 뿐이고 회개는 지속적인 삶을 사는 것이기 때문에 선이라는 겁니다. 자, 따라서 회개가 중요하다. 할렐루야. 마태복음에 보면 여러분 세례 요한의 핵심 메시지가 나옵니다. 마태복음 삼 장에 보면 그때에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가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이렇게 했어요.
그때에, 그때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입니다. 세례 요한이 먼저 예수님의 길을 닦았죠. 예수님의 길을 예비했, 예비했던 때입니다. 즉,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라는 것이 세례 요한의 핵심 메시지였어요. 그 마태복음 사 장 십칠 절에 보면, 그런데 그 이후에 이때부터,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가라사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이때부터라는 것은 예수님께서의 공생애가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라는 거예요. 이때부터. 예수님께서도 무엇을 먼저 선포했습니까? 회개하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라는 말씀으로 공생애를 시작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회개라는, 회개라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전제 조건인 거예요. 하나님 나라에 우리가 이룰 수 있는 전제 조건, 바로 회개. 회개하는 자가 하나님 나라를 얻게 되는 것이다. 그래서 회개가 중요하다. 자, 말씀을 정리합니다. 거듭남의 비밀은 바로 회개였어요. 그런데 진정한 회개라는 것은 자복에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드러나는 것이 회개이다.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회개의 기쁨을 누리지 못하는 것은 죄의 자복에만 그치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이제 구주로 영접했다면 어, 문제는, 근데 죄의 문제는 여전히 남아져, 남아 있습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죄를 범하기 때문에. 그러므로 어, 회개는 구원받지 못한 사람에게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에게도 더욱 필요한 것이 회개인 거예요. 그래서 신앙생활의 은혜와 여러분 감격이 사라졌다면 어, 회개가 사라졌기 때문이라 이렇게 이해하셔도 됩니다. 예수님과의 우리가 오늘도 인격적인 관계 속에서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주님과 함께 대화하면서 이 회개로 나아갈 때 죄를 이기는 능력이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회개는 기쁨이다. 왜? 어, 죄를 이기는 능력이고 우리에게 어, 우리가 회개할 때마다 우리가 주님을 만나기 때문에 그렇다. 오늘도 어, 우리가 회개의 기회가 주어졌을 때 그것을 붙잡음으로 은혜와 또 어, 사명을 회복하는, 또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런 여러분과 저의 믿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을 시작하게 하시고 또 이른 새벽 어, 주님 새벽을 깨우며 주님 앞에 서게 하심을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가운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밤중에 찾아와 거듭남의 길을 물었던 것처럼 어, 예수님께서 그 니고데모에게 어, 하나하나 설명해 주시며 그렇게 따스하게 설명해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도 주님을 더 알기 원합니다. 더, 더, 더욱더 주님을 알기 원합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시고 깨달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 아, 주님, 우리가 자, 우리의 죄를 자복하는 것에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드러나며 삶으로 결단하며 그렇게 삶으로 실천할 수 있는 우리의 믿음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도 그렇게 시작합니다. 오늘도 새벽에 기도하며 간구하며 나아가오니 우리에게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성령으로 이곳에 임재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